직업사진이라고 그랬어요. 옛날에는. 프로페셔널. 그걸 하다 보니까 그것도 제가 무서워서 제가 한 게 아니고요. 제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께서 하시더라고요.
아멘.
예. 하나님께서 하시면 어느 정도 실력이 될까요? 보통 실력이 될까요? 누구처럼 할까요? 아닙니다. 통달을 해버렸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디카도사라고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안 어울리나 봐요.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이름인데 하나님은요 언제든지 그 시대에 안 어울리는 이름을 지어요. 예수라는 이름은 어울렸습니까? 하나님의 구원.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문제는 뭐 제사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가장 가깝고 높은 곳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이름을 딱 들으니까 미움받기 딱 알맞죠. 저는 사진을 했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진은 무엇으로 하냐 그러면 눈으로 하는데 결국은 마음의 눈으로 하더라고요. 예, 마음이 먼저 알아야 돼요. 마음속에는 누가 있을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의 주인공이 계세요. 이 말씀을 다른 말로 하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돼요. 이 말씀을 또 다른 말로 하면 태초에 진리가 계시니라. 이 말씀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은 종교를 창조한 겁니까? 아니면 현실을 창조한 겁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을 창조하신 거예요. 우리는 지금 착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어디로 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가고 있는 건 맞습니까? 아니면 어디에 있는 겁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사랑해서 내려보낸 예수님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모인 것이 뭡니까? 맨 처음에 시작한 것이 예수님의 복음의 음성을 듣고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에게 지금 머물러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어디로 가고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만났다 그러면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뭐냐 그러면 나를 따라오라는 거예요. 어디로 따라오라는 걸까요? 아버지한테 데려다 주겠다는 겁니다. 아버지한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머물러 있으면 죽은 거예요. 종교에 빠져 있으면 자기 얘기만 나와요. 왜? 종교는 땅의 것이고 사람들의 얘기니까. 우리가 누구를 이단이라고 그러죠? 종교와 이단은 다른 겁니까? 같아요. 같기 때문에 서로서로 지적질합니다. 끝이 안 나요. 판결이 안 나요. 그러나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이 보이면 거기에 말씀과 진리가 보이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지금 언제부터 예수를 만나고 믿었습니까? 그 시절이 모자랍니까? 예수님은 가시면서 곧 오겠다고 그랬습니다. 곧 오겠다고. 2000년 전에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이 곧 오겠다는 것을 믿고 따라가다가 그걸 보지 못하고 죽어서 저 세상으로 간지 아십니까? 그러면 곧 오겠다는 얘기가 진실입니까? 거짓입니까?
진짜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거짓말한 겁니까? 진실한 겁니까?
진실하신 분입니다.
곧 오겠다 했으면 곧 왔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간 사람은 곧 오겠다는 것이 현실이 된 거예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했는데, 우리는 땅의 것을 계속 땅에 살면서 땅의 것만 뒤적거리고 있어요. 아무리 뒤적거야 하나님 안 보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저는 일찍 알았어요. 사진을 찍으면서 하나님을 알아버렸어요. 왜? 사진을 마음으로 찍었기 때문에.
마음속에는 존재하는 거는 다 지켜요. 하나님 존재하십니까? 눈에 안 보이니까 안 존재하잖아요.
존재합니다. 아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믿는다는 거예요? 다 거짓말이잖아요. 마음속에서 믿는 사람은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형상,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고 이 형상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간 사람은 골고다 언덕으로 십자가를 지고 가서 벌써 죽었어요. 죽어서 예수님하고 같이 하늘나라로 가서 하나님을 만났다 이겁니다. 재림이라니까 뭐 갈릴리 사람들처럼 예수가 하늘로 올라간 것을 구름 속으로 사라진 것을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어요. 천사들이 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너희가 서서 하늘만 바라보느냐? 오늘 이렇게 올라가신 예수는 가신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하니까 공중에서 오는 줄 알고 벌써 초대교회 때 성령이 임하고 하는 것들이 벌써 임마누엘로 온 겁니다. 예수를 제대로 안 따라가니까 하나님을 못 만나니까 아무것도 몰라요. 그날과 그때도 모르고 하나님만 아시는 걸 몰라요. 하나님만 아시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재미없는 신앙생활을 할 필요가 없어요. 예. 하나님은 너무너무 하나님께서 항상 내가 어떻다 어떻다 하는 것처럼 거룩하고 선하시고 아름다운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따라가면 할렐루야! 할렐루야가 저절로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드림 찬양 선교방송 여기에 와서는 이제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못 만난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는 꿈을 꿔야 돼요. 그래서 기필코 만나야 돼요. 하나님을 인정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인정하겠다 그랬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인정하면 그렇게 됩니다. 이게 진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예수님을 안 따라갔다면 제대로 따라가고, 따라가서 바로 하나님을 만나서 하늘나라의 모든 것을 보고 느끼면서 할렐루야가 터져나오는 그러한 삶이 우리 드림 찬양 선교방송에서부터 일어나기를 하나님께 기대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